해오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본문을 토대로 제목을 믿음은 장벽을 무너뜨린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서자마자 마주한 첫 장애물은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이 성은 견고한 이중성벽으로 둘러싸인 난공불락의 요새였지요. 사람의 눈으로는 결코 무너질 수 없어 보이는 성이었고 인간의 힘이나 전략으로는 정복할 수 없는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전혀 다른 방법을 명하셨습니다. 무기로 공격하라고 하지 않으시며 하루에 한 번씩 성을 돌고 마지막 날에는 일곱 번을 돌며 큰 소리로 외치라고 하셨습니다. 인간적인 시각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이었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으셨습니다. 이 명령은 말씀에 대한 전적인 믿음과 순종을 요구하는 시험이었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 변화가 없어 보이는 여섯 날 동안도 불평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었습니다. 이들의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의 걸음이었고 그 믿음은 결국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냈습니다. 마침내 일곱째 날 그들이 외쳤을 때 여리고성은 무너졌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루어진 놀라운 승리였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여리고성과 같은 장벽들이 존재합니다. 해결되지 않는 문제, 반복되는 실패, 두려움, 인간의 관계, 갈등, 그리고 영적인 침체 등 도저히 넘을 수 없어 보이는 벽들이 우리 앞에 가로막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말을 믿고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일하겠다. 순종은 이해보다 먼저 있어야 하며 결과보다 앞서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걷는 믿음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를 이끌어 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두 손 들어 높이 찬양합니다. 샬롬.